레노버 리전 파이브 프로 십육 인치 예, 삼공육공 알티엑스 삼공육공이 달린 모델로 예, 구입을 했습니다. 자, 한번 포츠캐를 해볼 건데요. 옵션이 큐에이치디 풀옵션에다가 very high죠? 예, very high로 해가지고 어, 큐에이치디죠? 아, 큐에이치디 플러스라고 해야 되나? 약간 십육 대 십이라서 이오육공 곱하기 천사백사십이 원래 큐에이치디인데 큐에이치디보다는 약간 더 세로로 길어요. 네, 그 옵션으로 해가지고 풀 스크린으로 지금 알티엑스 삼공육공, 지금 모드는 지금 그 뭐라 해야 되나, 정숙한 모드로 돼가지고 팬이 별로 돌질 않아요. 자, 토치캐를 한번 해보면서 한번 어떤 얼마나 좋아졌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프레임은 지금 육십 프레임까지는 방어는 안 될 것 같은데 큐에이치디 풀옵션이라서요. 육십 프레임까지 방어는 안 될 것 같은데 지금 정숙한 모드라서 이 약간 지금 지피유가 팔십 와트밖에 안 먹고 있어요. 이게 지피유가 백삼십 와트까지 전력을 쓸 수가 있거든요. 근데 지금 풀 파워는 아니고 약간 지금 출력을 지금 그 조용한 모드로 해가지고 정숙한 모드로 해가지고 일부러 좀 출력을 내려놨어요. 지금 삼 단계가 있죠. 정숙함, 그 다음에 자동, 그리고 최고 성능 모드가 있는데 지금 최고 성능 모드를 하지 않고 정숙한 모드로 한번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최고 성능 모드로 하면 좋은데 과도한 발열은 좋지 않기 때문에 예, 적당히 해가지고 적당히 쓸 거예요. 적당히. 예, 너무 그렇게 고성능에 연연하지 않아도 돼요. 옵션 좀 낮추면 되지 뭐. 옵션 낮춰도 괜찮더라고요. 옵션 낮춰도 꽤 괜찮아 보입니다. 화질 자체는 되게 좋아 보여요. 하나 열고. 근데 그 전에 일단 그 거치대부터 좀 사야 될 것 같아요. 위치가 좀 낮아가지고 약간 그 내려다봐야 되는 그런 부분이 있어서 목이 약간 불편하겠어요. 이게 오랫동안 하게 되면. 키보드도, 키보드도 마우스도 또 별도로 갖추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마지막 열고 홀리 쉴드 켜고 어디부터 가야 되나? 만만한 듀리엘부터 갑시다. 프레임은 칠십 프레임 정도 나오네요. 어우, 그래픽이 좋아지니까 어우, 듀리엘이 징그럽네. 얘가 엄청 징그럽게 생겼구나. 이빨도 보이고. 지금 큐에이치디의 풀옵션이기 때문에 예, 상당히 좋네요. 듀리엘만 잡을 때는 딱히 프레임이 문제가 될 것 같지는 않은데요. 음, 저거 지금 구십구 퍼센트 에프피에스 저거는 지금 몇 초간 평균으로 나올 걸까요? 자꾸 올라가네? 올라가면 안 되는데. 그죠?
삼십팔로 떨어졌다가 사십팔까지 떨어졌다가. 씨피유는 팔십 와트에 고정된 것 같네요. 조용한 모드에서는. 뭐 씨피유는 놀고 있어요, 거의. 씨피유는 뭐 십 퍼센트 쓸까 말까 하고 있고, 씨피유는 뭐 십 퍼센트 쓸까 말까 하고 있고, 지피유는 조금 하고 있지만, 자, 안다리엘, 안다리엘이 아니라 릴리스. 비켜라 이놈들아. 지금 키가 약간 익숙하지 않아서 위험할 수 있는 상황이 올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얘들 좀 잡으면서 죽어버리네. 피 좀 뽑으려 했더니만. 음, 네. 라이프 터지면은 바로 이렇게 얼쇼? 앰플 걸렸네. 이런. 앰플 걸리면 좋지 않은데? 잘 죽는다? 얘들. 금방 잡히는데? 딜이 좋아진 것도 아닌데 왜 이렇게 잘 죽지? 아, 토치가, 아, 스킬이 올라갔죠 지금? 어우, smite 데미지가 확 올라갔네. 이거 횃불이 생겼잖아요. 팔라토치. 아, 영향이 크네. 그죠? smite 데미지가 확 올라갔어요 지금. 지금 천삼백까지 올라갔잖아요. 천이 될까 말까 했는데 삼십 퍼센트나 올라갔어요, smite 데미지가. 그러다 보니까 와우 와우 아프다. 아, 이 언니들하고 놀 때가 아닌데. 헬프가 없으니까 이 고생을 하는구만요. 헬프 아미를, 예, 빼놓고 와서 제가 지금 컴퓨터가 익숙하지 않아서 약간 천천히 해야 될 것 같아요. 스톤 스킨이네. 게다가 마나번까지 써. 성가시게. 하지만 smite는 마나를 그렇게 많이 먹진 않는다는 거. 얘는 어디서 마이트가 붙어 있는 거야? 위험하게 시니. 네? 마이트가 붙어 있으면 위험한데. 그죠? 아, 얘, 얘가 마이트 붙어 있는 애들이구나. 멀리 도망가자. 릴리스는 어디 있는 거야, 근데? 어디 있어? 어? 여기도 아니고.
저쪽 어디 있을까요? 이쪽으로 가봅시다. 저쪽 끝에 있나? 아이씨, 나 끝까지 포션 안 볼 거야. 누가 죽나 보자, 이놈들아, 이씨. 라탭, 라탭! 어, 터졌네. 터졌는데 한 번 터졌어. 다른 애들은 얘 묻어있다. 어우, 모두 풀리겠어 이러다가. 아, 진짜. 하여튼 릴리스 껄끄러워요. 이게 헬퍼가 없으니까. 어딨냐? 너 여기 있냐? 아, 쫄은 또 왜 이렇게 많아? 아, 되게 아프잖아 저거. 야, 파이어 저항이 낮은 것도 아니야. 팔십삼이나 돼. 근데도 이렇게 아파요. 어쩌자는 거야 진짜. 아, 또 왜 못 때려? 노트북 키보드가 약간 지금 익숙하지 않아서 새 거라서 헤매고 있습니다. 새 건 아니고, 예, 새 것 같은 중고지만 새 거는 새 거죠. 거의 새 거니까 새 거라고 봐야죠. 이게 다시 십일월 일일부터 또 풀렸더라고요. <laughs> 재고가. 어딨냐? 여기냐? 뭐야, 없어? 여기 아니야? 어디 있는 거야? 여긴가? 어, 여기도 아니야? 없는데? 어딨어? 여기야? 여기도 아니고. 와, 돌겠네. 설마 저기? 앰플 있는데? 와, 저기 가야 돼? 어이구, 여긴 또 블레스데임까지 있어. 블레스데임의 마이트에 그냥 최악은 다 갖다 놨네. 어우, 이 끔찍해. 어, 어, 어씨. 어, 왜 이렇게 아파? 오우씨, 장난 아닌데? 안 돼, 안 돼, 안 돼. 아, 이거 블레스데임에다가 마이트에다가 답이 안 나오는데요?
아씨, 이거 어떻게 해야 되냐. 이에스키하고 에프영 키하고 또 붙어 있어가지고 헷갈리네요.
Good evening.
아씨, 답도 안 나오는데? 일단 오더 한번 더 받아야겠습니다. 아, 지금 뭐 하자는 건지. 아이씨. 아, 이거는 편집 안 들어갈 수가 없다. 아, 이거 편집해야겠네. 도저히 이렇게 헤매는 꼴을 보여드릴 수가 없네. 예, 적당히 편집하겠습니다. 자르는 걸로. 이건 도저히 안 돼, 이거. 이렇게 헤매는 걸 어떻게 보여줘. 어우씨, 단축키도 헷갈려.
Not here.
아이씨, 이거 차지 안 되잖아, 여기서는. 아, 저기로 가야 돼? 아, 야, 앰플까지 꽂혔네. 이 상태에서 릴리스한테 맞으면, 어우씨. 야야야! 와, 씨, 이런다니까. <laughs> 와, 미치겠네. 와, 너무 아파. 이건 아니다. 아, 아씨, 다 잊어버렸어. 포션까지.
Salutations.
야, 아무리 키가 안 익숙하다지만 이거 너무한 거 아니야? 그죠? 아씨, 골드도 없어. 아, 심지어. 미치겠다. 야, 이건 아니다. 텔레포트 함을 쳐고 갑시다. 여기 이상한 데가 있네요. 여기, 여기, 여기 올라간 데가 있지? 여기에 문이, 요 문은, 아, 시잘데없는 문이구나. 희한한 게 있네. 그런 거 처음 봐요. 아씨, 큰일 났다. 여기 있네, 여기. 아씨. 이 상태로 맞다 싸우면 죽음, 죽습니다. 화이트에 걸렸는데. 아, 이거 답 안 나오는데?
아, 이거 잡을 수 있나? 텔포 때문에 좀 약할 텐데 스마이트가. 아씨, 미친 데미지. 야, 앰플이라도 좀 빨리 풀려라. 아, 또 앰플 걸렸어. 빨리 죽어주세요, 제발. 아씨, 감당이 안 되네. 빨포로. 아이고, 잡긴 잡았네. 아씨, 이거 근데 쫄도도 문제네. 야, 길 좀 비켜라. 아이고, 먹고 겨우 나가네. 아유, 힘들어.
Good evening.
엄청 힘드네요. 이제 어려운 건 끝났습니다. 남은 건 이제 호구. 호구 이주알가. 아씨, 너무 이거 헤맨다. 그죠? 아무리 새 컴퓨터가 이게 키보드가 안 익숙하다고 해도 너무 헤매는 것 같죠? 위치도 좀 안 좋고 그랬는데 그래도 이건 좀 아니다. 야, 어떻게 이럴 수가 있냐. 아무리 이래도 좀 헤매는 건 너무한 것 같아.
Not in town.
자, 그 다음에 호구 이주알 가자. 튀어. 어, 이것도 파낙까지 달고 있냐? 니들이 파낙 달아봐야 무서울 건 없지만. 이주알 어딨어? 뭐야 니들은? 응? 야, 없냐? 이주알? 이주알 어딨어? 이주알. 야, 여기 뭐야 얘는? 뭐 희한하게 생긴 애가 있네? 이스라는 이주알은 어디 갔어? 야, 너네들 이주알 어쨌어?
자, 좀 가자, 나가자 좀. 아, 진짜. 아, 여기 있네. 아, 여기 있었네. 모든 게 삽질하고 있네요. 아, 모든 게 익숙하지 않아. 고작 모니터 키보드 바뀌었을 뿐인데 마우스도 바뀌었지만, 어, 마우스도 예전에 쓰던 마우스인데 이게 제가 이게 새 마우스도 아니에요. 예전에 거의 한 십 년 전에 샀던, 예, 한창 스테카, 스타크래프트 해서 이제 대회도 그 사내 대회에서 나갈 때, 예, 한 십 년 넘은 모니, 마우스거든요. 예전에 쓰던 거예요. 그러니까 그 로지텍 지원이라고 유명한 마우스죠, 나름. 근데 이게 안 익숙한 마우스도 아닌데 익숙하지가 않아. 아, 큰일 났네. 힘드네요. 뭐 어쨌든 겨우 죽을 똥을 싸면서 완성했습니다. 아하. 뭐 큐에이치디에서도 그럭저럭 프레임이 나오네요. 육십 프레임은 못 지키지만 대충 한 사십오 프레임 정도는 나와주는 것 같네요. 큐에이치디에서도. 오도 한번 바꿔갑시다. 제가 삽질을 많이 해가지고 좀 시간이 풀렸을 것 같아요. 야, 삼십 분 다 걸리겠는데, 입다가. 그죠? 완전히 그 횃불캐 처음 하는 것보다 더 헤매고 있네요. 그죠? 횃불캐 처음 할 때도 이렇게 고생을 안 했는데 좀 수월하게 했던 것 같은데요. 한 서너 번째부터는 너무 헤매고, 헤매고 있다. 그죠? 너무 헤매는 것 같아요. 자, 스왑하고, 스왑하기 전에 셀베 smite 해놓고 다시 스왑하고, 아, 로레완드 왜 안 돼 있냐? 로레완드. 기성님 오삼. 자, 이런 매피는 끝났어요. 해골이 길막들만 하지 않으면 메피가 도망가고 쫓아가다가 해골에 길막 걸려가지고 섭질만 하지 않으면은 메피는 이대로 마무리 될 것 같습니다. 한라 횃불 먹은 게 조금 도움이 된 것 같아요. 스킬빨이 올라서 공격력이 조금 올랐는데 어차피 근데 smite 데미지가 워낙 약해서 그렇게 크게 차이는 안 나는데 뭐 도움이 되겠지 뭐. 하다못해 저항이라도 올릴 때 도움이 되겠지. 나와라 발. 따라와. 기아가 먼저 봤어?
보통 바알이 먼저 오는데 왜 디아가 오냐? 맞네. 왜, 왜 디아가 와? 원래 바알이 먼저 오는 거 아닌가? 항상, 항상 바알이 먼저 왔는데 바알이 더 시야도 넓고 바알이 더 그 순간이동으로 오잖아요, 바알은. 그래서 항상 바알이 하던 것 같은데 아직든 디아가 와가지고 프레임은 사십육 프레임이고 지금 지피유 전력은 딱 팔십 와트 먹고 있네요. 이게 정숙한 모드에서는 에서는 팔십 와트 먹는 것 같아요. 지피유는 풀로 돌아가고 있고 팔십 와트로 돌아가고 있는 것 같네요. 팔십 와트로. 네, 정숙한 모드에서 팔십 와트고 칠십칠, 칠십 몇 가지 또 떨어지네. 뭐 어쨌든 뭐 팔십 와트 안짝으로 되죠. 이 정도면 좀 조용하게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큐에이치디에서도 큐에이치디 풀옵션인데도 예, 무난히 돌아가네요. 이게 제일 렉이 많고 제일 그 이펙트가 많은 데가 사실 이 횃불캐거든요. 근데 돌아간다는 거는 다른 데도 무난히 돌아갈 수 있다, 이런 얘기겠죠. 뭐 구십구 퍼센트 프레임, 이십 프레임 아래 떨어지기도 하는데 저거는 뭐 현실적으로 실제로는 좀 더 잘 나오는 것 같아요. 저거보다는. 칼라 횃불 창고에 넣어놓고 가야겠습니다. 제가 횃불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저거 바로 먹을 수가 없어요. 자, 이번에도 어떤 횃불을 줄 것인가. 퍼스널에 넣으면 안 되고 공유 인벤에 넣어야지. 자, 이번에는 어떤 횃불을 줄까요? 아, 인간적으로 너무 느리다. 아, 아무리, 어? 강타가 중요해서, 야, 길 막아지 마라. 아, 진짜. 어딨어? 어우, 야, 클릭, 클릭, 클릭. 클릭도 안 돼. 아, 먹었다. 아, 진짜. 튀어. 자, 까봅시다. 자, 드디어 공개의 시간.
Stay a while and listen.
자, 아, 스킬 안 올랐네? 스킬은 안 올랐고. 과연. 바바! 아, 이제 소서만 남았네. 아, 소서만 남았어요. 그래도 이거 바바 횃불로 바바의 오더가 좀 더 강력해질 것 같습니다. 일단 줘볼까요? 지금 피가 삼천팔백사십사인데, 자, 저거 하나로 바바가 오더가 얼마나 강력해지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자, 니가 써. 자, 밥 아까 주워 먹고. 자, 삼천팔백사십사에서 뭐야, 왜 안 올? 아, 레벨이 안 돼. 아, 오더밥이 칠십오 렙이라 아직 쓸 수가 없네요. 렙제가 칠십오 렙이라서, 렙제가 칠십오인데 바바는, 제 바바는 칠십일 렙이라, 야, 횃불도 쓸 수가 없네. 야, 이거 헬바알런 좀 띄워줘야 되나? 아무튼, 예, 헬바알런 좀 띄워줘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제가 드디어 노트북 샀고요. 예, 지금 리전, 예, 리전 파이브 프로 십육 인치 십육 에이씨에이치, 예, 알티엑스 삼공육공 버전. 제가 조용한 모드로, 조용한 모드, 지피에스, 어, 지피유 전력 팔십 와트만 먹는 조용한 모드로 돌려봤습니다. 예, 지피유 풀 전력으로 해가지고 제가 카오스 생추어리하고 바알런, 그리고 피트, 로스트, 그 뭐냐, 그 고대하수도 이런 데 도는 영상 올려드릴게요. 근데 지금 연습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아, 이거 너무 느리다. 그리고 키보드랑, 키보드도 좀 바꿔야 될 것 같습니다. 아, 이 상태로는 안 돼. 너무 지금 안 되겠, 안 되겠네요. 이 상태로는 도저히 할 수가 없어. 아니면 마우스를 제타베랑 좀 바꾸던지, 음, 아무튼 키보드를 일단 교체하고 마우스도, 에, 데타, 데타, 데이, 데스크탑에 쓰는 걸로 교체하든지 똑같은 걸 하나 더 사든지 해가지고, 똑같은 걸 하나 더 사긴 그렇고, 예, 저걸로 이제 교체해가지고 좀 써봐야겠습니다. 지금 제가 데스크탑에 쓰는 것은 G, 지사공일인가? 지사공일이고, 예, 로지텍이요. 그리고 그 지금 노트북에 쓰는 거는 지원인데, 아, 좀 차이가 나네요. 좀 사용성에. 예전엔 이것도 좋다고 썼는데 지사공일 저걸로 익숙해지, 사공삼인가? 지사공일인가? 사공삼인가? 저거에 익숙해지다 보니까, 아, 불편하네요. 이것도 은근히. 네. 중간중간 편집이 좀 들어갈 것 같아요. 제가 죽기도 해가지고, 예, 죽는 거는 그대로 보여드릴 수 있는데 워낙 삽질을 많이 해가지고, 아, 이거, 아, 이거 좀 하, 걱정되는데, 이거 욕 좀 많이 먹겠는데요. 아무튼 여기까지입니다. 영상 끝.